드디어 육 일간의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 wrapping지가 아니라 컬러 피피에프입니다. 사틴 화이트 컬러 피피에프로 전체 작업을 진행했는데 확실히 이 wrapping지랑은 완전히 달라요. 이 표면이나 아니면은 요런 이제 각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표현되는 게 완전히 그냥 wrapping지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대신에 견적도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시공된 거 먼저 좀 전, 말씀드리면 전체적으로 이제 도장면은 컬러 피피에프로 작업을 진행했고, 좀 재밌는 부분이 여기 이제 에어 덕트 있는 부분, 요쪽은 원래 이 차량이 화이트 차량이에요. 화이트 차량인데 요 부분 같은 경우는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에어 덕트가 더 약간 커 보이는, 좀 더 전면에서 웅장하게 보이는 걸 좀 강조를 고객님이 원하셔서 이쪽은 이제 블랙으로 포인트 wrapping을 하고 이제 컬러 피피에프를 씌우게 됐고요. 또 전면에 high glossy parts들, 아무래도 이 차는 고성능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뭐 고속주행이 좀 많으실 수도 있고 해서 어 물론 이 도장면 같은 경우는 컬러 피피에프로 완벽하게 도, 보호가 되는 거고, 이런 전면에 이제 이런 high glossy parts들까지 이런 그릴 이런 살 하나하나 다 작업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아이코닉 글로우랑 요 그릴 테두리까지 완벽하게 다 투명 피피에프로 요거는 작업을 다 진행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루프 같은 경우는 요것도 wrapping지가 아니고 블랙 피피에프로 작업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 발수력이나 광도랑 wrapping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이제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내구성도 wrapping은 보통 삼 년에서 이 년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이런 컬러 피피에프나 블랙 피피에프는 최소 오 년 이상 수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차량을 운용하시다가 판매하실 때까지 이 상태로 거의 끝까지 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 휠 같은 경우도 wrapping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원래는 요 테두리랑 요렇게 오는 부위가 이제 실버로 포인트가 돼 있었는데, 어, 고객님께서는 휠 도색을 할지 wrapping을 할지 좀 고민을 하셨었어요. 근데 도색을 하면은 원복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wrapping으로 선택을 해주셔서 이 휠도 고광택 블랙 wrapping지로 이제 wrapping을 진행을 했고, 좀 까다로웠던 부분은 여기 안에 이제 홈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을 먼저 오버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바깥 라인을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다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꽤나 까다롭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좀 깔끔하게 작업이 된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사틴 화이트, 모든 사틴 계열들의 가장 큰 장점은 이런 캐릭터 라인이 엄청 부각돼서 보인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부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 이 캐릭터 라인 아래쪽으로 음영이 딱 지면서 훨씬 차가 더 볼륨감 있고 좀 더 세련되고 좀 더 공격적이게 보이는 게 가장 큰 특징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wrapping으로 들어간 데는 여기 손잡이도 포인트로 블랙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파츠들과 좀 일체감 있게 요거는 블랙으로 wrapping을 좀 포인트로 들어갔고요. 후면부 보시면은 요 트렁크는 탈거하고 작업했어요. 요런 이제 홈 사이가 그냥 투명 피피에프나 wrapping은 어떻게든 커버가 좀 가능하겠지만 이 컬러 피피에프는 작업하는 방식에 있어서 완전히 wrapping이나 투명 피피에프랑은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트렁크는 탈거를 해서 요 안에 텐션을 좀 죽여가면서 시공을 했습니다. 뭐 나머지는 당연히 잘 이쁘게 붙여줘야 되는 부분인데 요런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게 달려, 달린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면 여기가 들뜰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에이에스 없이 최대한 작업을 하려고 요거 트렁크는 탈거를 하고 작업을 했고요. 스포일러도 마찬가지로 블랙 피피에프로 작업을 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 옆에 있는 몰딩들은 탈거를 하고 작업을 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이쪽 이런 데 이제 보시면 여기가 그대로 노출이 되게 돼 있습니다. 도장면이. 근데 요거 탈거 없이 작업하면은 요렇게 깔끔하게 잡기가 거의 좀 힘들고, 아니면은 뭐 이런 데서 이제 잘라서 오버랩을 해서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피피에프다 보니까 필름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여기에도 이질감이 좀 많이 보일 것 같아서 이 몰딩들은 전부 다 탈거를 하고 한 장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진행을 했고요. 여기 도어 하단, 여기 두 개까지 양쪽 여기까지 투명 피피에프로 보호를 했습니다. 이 엑스엠의 특징은 도어를 열었을 때 이 엣지 부분이 먼저 뭐 어떤 주차 기둥이나 다른 차에 닿는 게 아니라 여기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피피에프를 안 한 차량들을 보면은 이쪽에 그 문콕 자국들이 엄청 많이 생깁니다. 여기가 많이 까지기도 하고 이 엣지 부분이. 그래서 여기까지 투명 피피에프로 전부 다 이제 커버를 해준 모습이고요. 그래서 요거 엑스엠 컬러 피피에프랑 뭐 휠 랩핑, 그 다음에 루프 뭐 블랙 PPF, 그 다음에 하이 글로시들 투명 파츠 요렇게 작업하는데 총 육 일 정도 소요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제가 작업을 하고 완성된 모습을 딱 보고 이제 사진을 찍을 때 든 생각이, 와, 진짜 정말 깨끗한 에이포 용지를 붙여놓은 듯한 느낌의 차가 완성이 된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거의 뭐 말년이 임박한 병장이 다림질을 군복 이제 말출 때 다림질을 빳빳이 해놓은 듯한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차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엄청 다른 순정보다는 훨씬 유니크한 차량으로 좀 변신이 되지 않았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요. 어, 전체적인 거 영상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번 BMW 엑스엠 컬러 PPF 시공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